혹은 옆에 전시된 뉴스 일기 어떻게 보셨어요?
어. 저는 되게 무릎 꿇고 봤습니다. 정말 그러니까 어, 이렇게 다시 피드백을 받아본 적은 많지 않거든요. 감사하기도 하고 이렇게 꼼꼼히 보고 계시는구나 싶어서 아, 좀 더 열심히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네.
제가 지금까지도 뉴스를 접하는 가장 주된 통로는 종이신문입니다. 다 못 읽을 때는 기사의 그 표제 또는 부제까지만이라도 이렇게 보면서 그날의 이슈가 무엇이 있었는지, 사설이나 칼럼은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하루에 꼭 두 개씩은 읽어보겠다.
음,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런 저, 저와의 약속이 있어서 네, 지금까지도 그 약속은 물론 못 지킬 때도 있지만 매일매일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어. 네. 네.
하나는 생산자의 문제하고 또 하나는 이제 소비자의 문제인데요. 어, 확인되지 않은 보도 또는 확인이 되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만들어진 가짜성 보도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즐기고 나서, 사실은 생산자도 즐겼죠. 어떤 면에서 보면. 즐기고 나서 벌어지는 책임을 져야 되는 국면에서는 이제 싹 사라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망각하길 기대하는 거죠.
네.
그래서 생산자들이 이제 그러니까 모호하기 때문에 벌어졌던 권력, 모호한 데다가 자신의 약간의 소설쓰기로 이제 만들었던 권력을 유지하기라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걸 명확하게 좀 인식할 필요가 있고, 소비자들이 사실 옥석을 가려주는 역할을 명백하게 해주지 않으면 이 시-, 어, 신뢰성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냥 단순하게 극복될 문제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뉴스를 좀 어려워하는 우리 수용자들에게 어려운 뉴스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요?
근데 어린이 신문도 어린이 신문이지만 초등 저학년생들이 접하기에 뉴스라는 건 어른들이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다양한 방식으로 뉴스가, 뉴스가 공급이 돼야 되고 그 과정에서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자정 노력을 해야 하는 것들이 당연히 곁들여져야겠지만 소위 말하는 레거시 미디어, 기존 신문이나 방송 미디어들도 다양한 방식으로 좀 더 뉴스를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게 좀 딱딱하다, 어렵다, 어른이 본다라는 개념에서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는 건 어떤 걸까를 늘 고민하고 있거든요.
네. 꼭 신문이 아니더라도 다른 매체를 통해서도 이런 뉴스 일기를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요즘 유튜브를 많이 하시는데 유튜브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뉴스라고 판단하고 그걸 소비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주변 친구들과 소통하는 방식도 유튜브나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하고 있고 뉴미디어라고 하는 어, 뭐 이런 플랫폼들을 많이 어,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
네. 뉴스를 어디서 얻느냐보다는 어떤 내용의 뉴스를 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좀 더 중요하다는 건데요. 미디어 리터러시란 무엇이고 왜 중요할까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문자를 읽고 쓰는 그런 능력이 아니라, 그리고 신문을 읽고 보는 그런 능력이 아니라 어떻게 미디어를 활용한 커뮤니케이션을 잘할 것인가라는 그런 문제이고.
스마트 미디어 시대의 뉴스 분석법이라는 약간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걸 보면서 뉴스의 신뢰성, 그것을 통해서 이제 내가 뉴스를 읽고 그 요소들을 하나씩 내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면서 평가하는 그런 분석 틀이었어요.
음. 음.
이 뉴스 일기를 쓰기 전에 신문을 읽을 때도 최대한 접목시켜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제가 잘하고 있는 걸까? 팩트 체크를 제대로 하고 미디어 리터러시를 잘 구현할 수 있는 어떤 최적의 작성 방법이 없을까?
기사를 읽고 나서 이제 기사 내용 중에 사실을 다루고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이제 내용을 보면서 '근데 이게 진짜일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이제 그런 의문이 드는 부분에 밑줄 쳐놓고 '과연?'
네.
이런 걸 적었었던 것 같아요.
어, 역시 수상자는 다르네요. <laughs>
이 뉴스를 소재로 일기를 쓰실 때 소재로 등장하는 사안이 과연 팩트인가부터 한번 따져보는 거죠. 제 생각에는 한 다섯 개 정도의 매체에서 공통으로 보도하고 있는 사실인 것이냐, 그 사실을 발표하거나 검증해 줄 수 있는 기관에 직접 전화나 이메일로 한번 물어보세요.
지금 출처가 너무나 많고 실제로 한 전문가가 커버할 수 없는 영역들에서 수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도 내가 아무리 공부한 사람이고 내가 아무리 배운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나도 사실을 잘 확인하지 못할 수 있어라는 자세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대학에서 가르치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저널리즘 교육을 받고 대학 교육을 받았다고 해서 자기가 확실하게 취재하고 커버하고 뭔가 자기가 학문적으로 정리한 내용이 아닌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절대로 자기 스스로를 믿지 마라.
언론사니까 우리가 한 얘기가 무조건 맞아. 우리가 한 얘기가 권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기자들은 사실 거의 없잖아요. 이렇게 시청자들과 함께 상호 소통해가면서 서로 이렇게 교차 검증하는 게 굉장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기자분들께 직접 기자가 되는 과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되는 과정, 예, 기억나시나요?
<laughs>
저는 기억이 잘 안 나니까 제 초등학교 시절만 해도 열차 탈선 사고나 이렇게 굉장히 사건 사고 대형 참사들이 많이 일어났었어요.
<laughs> 아, 왜냐면
그래서 어, 그런 걸 뉴스로 접하고 큰 충격에 빠져서 그걸 일기에 적은 적이 있더라고요. 해소되지 않는 그 원인, 책임 이런 것들은 왜 기사에 안 나올까를 적었었더라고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런 뭔가에 좀 꿈틀거리는 게 있지 않았을까? 또 어릴 때 그런 습관들이 좀 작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뉴스 일기를 열심히 쓰시면 기자가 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뭐 우연히 퓰리처상 받은 뭐 사진이나 기사 보도 같은 걸 본 적이 있었는데 이 보도로 인해 어, 전, 반전 운동이 시작됐고 그래서 전쟁이 멈추는 계기가 됐다라는 문장이 있었는데 그 문장을 보면서 되게 막 찌릿했었거든요.
음.
아, 기자가 전쟁을 멈추게 하는 시발점이 될 수도 있는 거구나.
네.
기사가 이렇게 중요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들어서 대학교에 가서 어, 기자 활동을 했었고.
기자들이 이런 점은 좀 고친다면 이런 신뢰를 계속 가지고 갈 수 있게, 유지할 수 있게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
기자가 되는 분들의 가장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가 개혁적 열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런데 기자를 하다 보면 개혁적 열망은 사라지고 영향력에 대한 열망만 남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기자 특유의 느낌이 이제 바로 이들이 이제 기대하는 것처럼 뭔가 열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똑똑하다라고 하는 그 기대를 그대로 충족시켜주면 됩니다.
어, 예전의 뉴스는 새롭거나 빠르거나 두 가지를 충족해야 된다라는 압박도 받았고 그런 욕구도 가지고 있었어요. 앞으로는 남들보다 좀 느리더라도 정확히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인만의 좀 작성법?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종이신문을 구독해서 그 주의 이슈를 뽑아서 뉴스 일기를 썼습니다. 종이신문이 아니더라도 꾸준히 매일 뉴스를 접해서 뉴스 일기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딱 요일을 정해서 꾸준히 쓰는 것이 수상으로 가는 지름길이 아닐까. <laughs> 초중고 때는 그냥 뉴스를 읽고 뉴스를 요약하는 방식, 그리고 중학생 때는 사설 비교쓰기, 네, 비교쓰기가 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사 단계 분석법으로 썼고요.
네. 비교해보기.
대학원생이 돼서는 그동안 했던 모든 역량들을 종합을 해서 나만의 칼럼 쓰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단계별로 이렇게 실천을 할 때마다 아, 뭔가 그래도 내가 사고의 지평이 넓혀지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그런 음. 정은진님은 좀 어땠어요? 제가 듣기로는 이 공모전 준비할 때 고삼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침 자습 시간을 활용해서 이제 그때 저는 신문지를 이렇게 펴놓고 이제 이렇게 하나씩 읽기 시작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분야가 문화 파트인데요. 그쪽 부분이랑 아니면 오늘 일어난 이슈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야 되니까 사건, 사고 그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읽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꾸준히 쓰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뉴스를 열심히 비판적으로 오랜 기간 지켜봐온 이런 분들의 얘기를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짧게 두 분.
내가 틀릴 수도 있구나. 뉴스 일기가 오히려 기자들을 자극시키고
맞아요.
네.
더 잘하게 경고하는 그런 watchdog 역할도 좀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좀 더 책임감을 갖고 내 컨텐츠에 어, 무게감 있게 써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들기도 하고, 일기에 제 이름이 같이 들어가는 걸 확신, 확인했으니까 좀 더 네, 열심히 살아야겠다.
나에게 뉴스 일기는 땡땡땡이었다.